혹시 국내 최대 규모의 중고차 수출 단지에 대해 알고 계십니까? 그곳은 바로 인천광역시 연수구 옥련동, 한때 송도유원지 혹은 송도 해수욕장으로 불리던 장소입니다. 이곳은 원래 인천 도심 남서쪽 바닷가에 인접한 대표적인 해변 관광지였지만 2000년대 들어 진행된 송도국제도시 개발 사업으로 인근 해안이 매립되며 바다와의 연결이 끊어졌습니다. 결국 2011년 오랜 역사를 가진 송도유원지는 문을 닫게 되죠. 그리고 그 자리에 들어선 건 놀이기구도 해수욕장도 아닌 대한민국 최대의 중고차 수출단지였습니다. 왜 이곳일까요? 그 이유는 바로 밀집화의 시너지 때문입니다. 코로나19 시기를 거치며 컨테이너를 이용한 수출이 급격히 늘어났고, 이에 따라 컨테이너 고박 작업이 가능한 시설들이 모두 이 옥련동 일대로 몰려들었습니다. 차량 보관장과 선적장이 분리되면 물류 비용이 폭증해 경쟁력을 잃게 되기 때문에 업체들은 자연스레 이 지역을 벗어날 수 없게 된 것입니다. 인천항만공사와 인천시 등 관련 기관들은 송도유원지 외부에 새로운 수출단지를 조성하기 위해 10년 넘게 노력해왔습니다. 하지만 현실적인 대체지는 아직 마련되지 못했습니다. 과거엔 가족의 추억이 깃든 유원지, 지금은 한국 경제의 새로운 수출 거점, 바닷가의 놀이공원이 산업의 심장으로 바뀐 곳, 그곳이 바로 인천 옥련동 송도유원지입니다. 지구특공대 다음 이야기에서 계속됩니다.